어둡군. 음산한 느낌이 들어.
옆에 쌓인 것들은 전부 뭐 하는 것들이죠?
서로 다른 민간 신앙 시스템의 의식도구네요. 무질서하게 쌓여 있어요. 이것들의 유일한 공통점은 전부 악령을 제압하는 데 사용된다는 거죠.
이제 와서 무서우면 너무 늦었나?
이미 늦었어. 탐색하면서 가자.
조카야, 여긴 재밌는 게 없단다. 남정의 아름다운 풍경이 그렇게 많고 도심에는 멋진 청년들이 거리를 가득 메우는데 이런 쥐들이 들끓는 소굴은 뭐하러 온 거냐? 지금이라도 되돌아간다면 물리진 않을 거다.
표골 삼촌, 여기서 봉신지명이라는 걸 한다면서? 궁금해서 그런데 구경 좀 해도 될까?
이야, 누가 그렇게 함부로 입을 놀리는지. 나가면 혼쭐을 내줘야겠네. 그 장면은 19금이란 말이야. 우리 조카는 아직 볼 나이가 안 됐어. 가라. 옆에 그 녀석들은 남겨둬. 기성의 딸은 가도 좋다. 외부인들은 떠날 수 없어.
싫다면?
난 내 조카인 너에게 늘 상냥하게 대해주지. 하지만 다른 녀석들은 그렇지 않을지도 몰라. 내가 없을 때 누가 헛짓거리하면 곤란해질 거야. 아표, 난 이만 현장으로 돌아갈게. 남은 일은 부탁해.
내게 계획이 있다.
처음 보는데 어느 지역을 맡고 있지?
넌 네가 어렸을 때 널 안아주었지. 모든 사람에게 잊힌 나는 아표다.
아표? 당신이 왜 여기 있죠? 인자관이 나선 겁니까?
아표? 들어본 적 있는 이름인데.
기성 총재님 세대에 세상을 주름잡던 표천왕입니다. 네? 당시 길거리 전쟁에서 큰 위세를 떨치며 수많은 업적을 남겼죠. 이름만 들어도 적들이 벌벌 떠는 엘리트이자 인자관의 장군입니다. 그리고 기성 총재님과 용주 자리를 겨룬 상대 중 하나죠.
아, 나를 기억하다니 기쁘군. 하지만 규칙은 중요한 법. 검은 방은 금지구역이다. 침입한다면 용주의 딸도 가문의 규율을 따른다. 이곳에 들어선 외부인의 결말은 오직 하나뿐이다.
악당같이 차려입은 아저씨, 협박할 거면 말하는 법부터 다시 배우고 와.
보아하니 좀 거칠게 굴어야 하는 장소군요. 태상의 운명이
악몽 실현해.
전진.
조심해요.
조심해.
목소리가 온 세상을 울리니 선도 없는 마음이라네.
차량 하루. 지원 유닛 준비 완료. 탄도 유도 모드 진입. 발사!
어쩔 수 없군. 평범한 형제는 너희를 막을 수 없겠지. 하지만 우리 인자관에는 이런 상황을 위해 태어난 자들이 있다. 오히려 고맙군. 녀석들에게 다시 싸울 기회를 주다니.
작전 시작.
화력 지원, 지금 발송! 조심해요.
얽히면 안 돼.
악몽 실현해.
지원 유닛 준비 완료. 탄도 유도 모드 진입. 발사!
태상의 임무는
목소리가 온 세상을 울리 선도 없는 마음이라네.
지원 유닛 준비 완료. 탄도 유도 모드 진입. 발사!
센슈가 왔으니 쉬워 쉬워.